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새날의 호흡을 허락해 주시고 아직 채 빛이 들지 않은 새벽 차가운 공기를 마시면서 맑은 정신으로 주님 전에 나올 수 있도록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니 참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선하게 이끄시는 주님의 손길에 온전히 이끌려 주님의 인도하심에 흡족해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걷는 길에 잠깐의 환난이 있을지라도 주님 보시기 좋은 모습으로 우리를 아름답게 빚어가시는 주님을 온전히 의지합니다. 우리의 걸음을 견고한 반석 위에 세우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것을 소망하면서 그 믿음 가지고 오늘 힘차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주님, 대림절 둘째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더욱 짙어져만 가는 어둠 속에 이 세계가 놓여 있습니다. 조금씩 밝아오는 예수의 빛을 사모하면서 밝고 기쁜 마음으로 장차 이루어질 풍성하고도 신비로운 은총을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이 세계의 많은 사람이 여전히 불의한 권력에 억압당하며 악한 통치에, 통치에 굴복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고 있습니다만, 주님께서 오셔서 정의를 강같이 흐르게 하시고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나타내실 것을 믿습니다. 많은 나라가 여전히 분쟁하고 싸움이 끊이지 않지만 주님께서 평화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화해하며 교제하게 될 날을 간절히 기대합니다. 인간의 탐욕과 이기심으로 훼손되어 신음하는 창조세계도 주께서 오셔서 다스리실 때 메마른 땅이 즐거워하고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게 될 그날을 소망하나이다. 이 땅의 그리스도인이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가운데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면서 이 힘겨운 세상을 힘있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최근 한국의 출산율 관련 통계가 우리를 심히 우려스럽게 만듭니다. 우리 사회의 초저출산 현상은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낮은 수준이라 하며 세계도 이를 주목하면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 세대가 너무나 힘겹고 어려운 삶을 살아갈까 염려가 됩니다. 주님, 이 불안한 시대의 흐름을 이겨내는 것이 너무 버겁고 지혜도 부족합니다. 생명의 주님, 주께서 허락하신 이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생명이 풍성히 흐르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서로의 갈등을 극복하고 함께 공존하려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편안하고 안락한 삶보다 생명을 더욱 소중하게 생각하는 삶을 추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만의 안위를 위하기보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서로의 담을 허물고 사랑하고 소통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소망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연말이 다가오면서 각 재직, 사역 공동체 각종 모임마다 한 해의 사역을 정리하고 또 내년을 내다보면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나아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헌신한 모든 주님의 일꾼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허락하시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자원하는 마음으로 서로 섬기게 하셔서 주님 나라를 세워가는 기쁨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분주하고 팍팍해진 성도들의 일상으로 인해 때로는 교회 구석구석을 가꾸어가는 일손이 부족해질 때도 있습니다. 주님께서도 추수할 것은 많으나 밭에 일꾼이 적다 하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감동을 주시고 또 일깨워 주셔서 주님 마음에 합한 일꾼들이 끊임없이 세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모든 성도들이 주님 보시기에 참 기뻐하실 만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수능 성적을 받아들고 마음이 복잡해진 대학 입시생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수능은 끝났지만 아직도 긴장하면서 입시를 준비하는 이들에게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는 힘을 주시고 간절히 기도하는 이들에게 가장 선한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치료의 주님, 병상에서 고통받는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장 기능에 이상이 생겨 급하게 응급수술을 받고 현재 회복 중인 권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앞으로의 치료와 회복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친히 함께 하셔서 몸의 모든 기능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다시 삶 속에 활력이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갑상선암 수술을 받으시는 권사님이 계십니다. 그간 진단받으시고 기도하며 기도, 기다려온 수술일입니다. 오늘 우리 인간의 모든 상처와 아픔을 치료하시는 생명의 주님께서 친히 함께 계셔서 의료진의 손길을 통해 모든 종양이 깨끗이 제거되고 잘 회복되게 하옵소서. 병상에서 더욱 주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치유하시는 은혜와 은혜가 가족과 모든 이웃들에게 주님 살펴주시는 은혜로 기억되게 하옵소서.
이십 대 딸이 몸에 이상 소견이 발견되어 외과 수술을 받게 된 가정이 있습니다. 오늘 수술이 진행되는 동안 주님 보혈의 능력이 환부에 임하여 완전하게 수술되게 하시고 이후 이어지는 의료적 처치가 잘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전도 유망한 청년의 앞날을 주님께서 더욱 붙들어 주시며 기도하는 권사님 부부의 간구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급성으로 진행된 패혈증으로 대학병원에 응급 입원하신 아버님을 위해 기도하는 권사님이 계십니다. 지방에 계신 아버님을 불원천리 늘 간병해온 따님의 마음 아픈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중대한 고비에 이른 아버님의 증세가 안정기로 돌아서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를 말씀 앞에 세워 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시며 말씀을 견고히 붙잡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사십일 세라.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의 이름을 두신 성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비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짧은 본문은 르호보암의 통치를 정리하는 단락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르호보암은 유다의 세 번째 왕이고요. 분열 왕국을 시작하는 왕으로서의 오명도 지니고 있습니다. 르호보암 통치 기간 중에 일어났던 몇 가지 큰 사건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역대하 십 장을 보시면 솔로몬, 솔로몬 왕 시대에 부과했던 과중한 노역을 르호보암 자신도 부과할 것인가 아니면 좀 경감시킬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 앞에서 르호보암은 원로들의 충고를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만 따르는 편협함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가죽, 가죽 채찍, 나는 르호보암은 전갈 채찍 혹은 쇠 채찍, 이런 어떤 말이 회자할 정도로 극악한 그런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이로 말미암아 르호보암은 북이스라엘 전역에서 민심을 잃게 되고요. 그로써 이스라엘 열 개 지파들이 분열해 나가는 그러한 분열의 결과를 맞이하게 되고 그들이 배반해 나가게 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 사건은 역대하 십일 장에 나온 사건인데요. 유다를 배반한 북쪽 이스라엘 지파들이 어, 배반하여 나가자 그것을 응징하기 위해서 르호보암이, 르호보암이 군사를 모읍니다. 그리고 전쟁을 치르려 하죠. 하나님은 선지자 스마야를 통해서 이 전쟁을 막고자 하셨습니다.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다급하게 막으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에 르호보암이 순종합니다. 군대 출정을 거두고 순종을 하지요. 물론 적극적으로 순종한 것인지 아니면 마지못해 따른 것인지는 알 수 없겠으나 아무튼 결과적으로는 순종합니다. 하지만 일시적인 순종일 뿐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미에 보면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무엇이 있었다고 기록합니까? 전쟁이 있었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한 건 또 아니었습니다. 남북 왕국에게는 서로 하나 되려는 마음이 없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열왕기상 십이 장에 보면 북이스라엘 지도자였던 여로보암, 이름이 비슷하죠. 여로보암이 열 지파의 정치적 규합, 이것을 통해 유다를 배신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도 모자라서 종교적으로도 북이스라엘 지파들을, 여러 지파들을 규합하고자 했습니다. 물론 그때 당시에 종교적인 정통성, 명분, 이것은 예루살렘 성전에 있었습니다. 유다에 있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그리고 그 안에 언약궤, 이것이 이스라엘 신앙을 묶는, 그리고 대표하고 상징하는 가장 어떤 엄숙하고 그리고 가장 성스러운 그런 상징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모든 상징들이 예루살렘에 집약되어 있었기 때문에 정통성은 예루살렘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은 예루살렘이 아닌 단 그리고 베델에다가 제단을 세우고 금송아지를 세웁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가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심지어 곳곳, 그 이스라엘 전역의 곳곳에 있었던 제사장들을 해임하고 강제로, 그리고 내쫓았습니다.
역대하 십일 장을 보면 이 쫓겨난 레위인들, 이 쫓겨난 레위인들을 르호보암이 유다 땅으로 거둡니다. 북이스라엘 영토에서 쫓겨난 제사장들과 레위인을 품게 되죠. 그러자 레위인들이 그 곳곳에 있었던 여호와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들을 함께 독려해서 유다 땅으로 같이 데려오게 되었습니다. 일종의 르호보암으로 향하는 길잡이 역할을 레위인들이 하게 된 것이죠. 역대기는 아마 이 일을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마지막 사건은 이것입니다. 르호보암 당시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침략한 사건을 우리가 빼놓을 수 없습니다. 르호보암이 북이스라엘의 반역으로 고립되었지만 철저한 방어진을 구축하였고 또 나라의 힘을 하나로 합치고자 하는 노력을 통해서 남유다가 고립 속에서도 곤고하고 견고한 나라로 세워지게 됩니다. 여로보암과의 전쟁, 숱한 전쟁 속에서도 먹고 살 만한 그러한 땅이 되었습니다. 이때 역대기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역대하 십이 장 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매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이것이 애굽 침략의 빌미가 됩니다. 성읍을 다 빼앗겼고 예루살렘을 점령당했으며 솔로몬이 지었던 왕궁 안에 있는 여러 보물들, 그것들 다 빼앗기게 이릅니다. 르호보암과 방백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십이 장 육 절을 보면 스스로 겸비하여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의로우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겸비함으로 말미암아 남유다는 애굽에게 완전히 멸망한 것이 아니라 침략을 당했을지언정 완전히 멸망하지는 않게 됩니다. 자, 이제 르호보암에 대한 역대기의 총평입니다. 십이 장 십삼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사십일 세라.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의 이름을 두신 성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아멘. 새번역 성경은 오늘 본문 십삼 절 앞에 접속사 하나를 추가합니다. 이렇게 하여 르호보암이 그 세력을 굳게 하였다. 이렇게 하여 라고 하는 접속사를 추가하는데요. 그러니까 르호보암의 세력이 이렇게 곤, 공고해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십이 절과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이 절 유다의 선한 일이 있으므로 라고 지난 시간에 읽었던 그 말씀에 보면 이 구절이 있습니다. 유다의 선한 일이 있으므로. 그런데 이 문장을 원어 그리고 새번역으로 번역해 보면 유다 나라의 형편이 좋아졌다라고도 번역할 수 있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 르호보암의 겸비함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용서하셨고 애굽의 침략에도 나라가 완전히 멸망치 않게 하셔서 유다 나라의 형편이 좋아졌다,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는 것이죠. 유다 나라의 형편이 좋아졌다. 이렇게 하여 르호보암의 세력이 견고해졌다. 이렇게 이해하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됩니다. 은혜를 입어서 르호보암의 왕위가 더욱 굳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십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아멘. 역대기는 정말 명료하고 단순합니다. 우리가 르호보암의 역사를 대략적으로 살펴보았을 때 공과 과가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잘했던 일도 있었고 또 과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저러한 평가로 얼버무리지 않고요, 한 줄로 단 한마디로 평가합니다. 르호보암이 악을 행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기서 마음을 굳게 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원어로 헤킨이라고 하는데요. 그 동사 원형은 예비해 놓다, 정해두다, 이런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마음속에 늘 예비해 놓다, 딱 정초해 두다, 이 뜻인데요. 여로보암, 아니 르호보암이 이렇게 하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우유부단하게 상황에 따라 마음이 이리저리 흔들렸다는 말로 받아들일 수 있죠. 여러분, 사실 근데 르호보암이 얼마나 완고한 사람입니까? 아버지 솔로몬 시절부터 르호보암이 보아왔던 것이 무엇입니까? 호화스러운 건축물, 궁정, 그리고 북쪽부터 남쪽까지 경계 곳곳에 세웠던 엄청난 건축물들, 그 경계를 건설하기 위해서 동원된 백성들의 피땀과 그들의 고통스러운 노역을 봐왔습니다. 사십일 세 왕이 됐으면 충분히 식별할 수 있는 나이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가주채찍이 아니라 전갈채찍 혹은 쇠채찍으로 다스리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견고하고 완고하고 굳건한 사람입니다. 얼마나 완고합니까? 하지만 성경은 그를 굳세지 않은 사람으로 평가합니다. 인간적으로 완고한 것, 하나님은 그것에 하나도 관심이 없으십니다. 인간적으로 굳건한 성품, 하나도 하나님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인간적으로는 완고한 마음을 지녔겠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데에는 굳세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것으로는 어떠한 완고함, 어떠한 굳셈도 칭찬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갑자기 흐름을 깨는 사실 하나를 짚고 넘어가야 할 필요를 느낍니다. 갑자기 르호보암의 어머니를 등장시키고 있죠. 그 어머니가 암몬 여인이다라고 하는 사실도 굳이 밝히고 있어요. 역대기에서 언급된 르호보암 이야기는 십오 절에 언급된 것처럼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된 것을 아마 요약 발췌해서 기록한 것일 것입니다. 르호보암의 일들을 다 요약하기에도 급급했을 텐데 굳이 왕의 어머니에 관한 정보 한 줄을 추가합니다. 특히 그가 암몬 여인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추가하고 있죠. 의도가 없을 리 없습니다. 어떤 의도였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 서로 관련이 있음을 추정해 볼 수가 있, 있겠습니다. 하나는 르호보암의 어머니가 암몬 사실, 암몬 여인이었다라고 하는 사실, 하나는 르호보암이 하나님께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사실. 이걸 연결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문제 제기가 필요합니다. 르호보암이 남유다 그리고 여호, 여로보암의 북이스라엘이 도대체 왜 찢긴 나라가 됐을까? 이것을 계속 질문하면서 성경을 추적해 올라가다 보면 열왕기상 십일 장에 가닿거든요. 선지자 아히야의 입을 통해서 여로보암에게 선포된 예언, 즉 새 옷을 열두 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는 열 조각을 주고 어, 그 예언, 너에게 열 조각을 주겠다라고 하는 이 어떤 상징적인 행동에 가닿게 됩니다. 다시 말해 이 왕국의 분열은 신탁, 하나님의 뜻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로보암에게 그 예언을 주신 이유에 대해서, 그러니까 반역자 여로보암에게 이 예언을 주신 이유에 대해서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삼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그들, 그러니까 솔로몬 가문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암몬 자손의 신 밀곰.
그러니까 솔로몬이 외척들을 들이면서 그 중에 밀곰도 있었다. 그리고 르호보암의 어머니 나아마가 밀곰을 섬겼고 르호보암 때에도 그 관습이 이어졌다라고 충분히 추정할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반역자 여로보암에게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면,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행하면 다윗에게 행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여로보암 너와 함께해서 너의 나라 견고하게 할 것이다. 여로보암에게도 똑같은 약속 주셨어요. 하지만 여로보암은 베델과 단에 제단을 세우고 금송아지를 세웁니다. 약속으로부터 진즉에 이탈하죠. 그 사건들을 보았던 르호보암 어떻게 해야 했습니까? 역대기는 남유다 역사책입니다. 특히 포로에서 귀환해가지고 유다 백성들에게 들려주는 그 나라 실패의 역사입니다. 분명한 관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망한 이유가 무엇인가? 포로에서 돌아온 우리가 그 실패의 역사를 답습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것에 대한 고민과 관점과 답을 가지고 있는 것이 역대기입니다. 그러한 시선으로 르호보암을 바라보니 아무리 공이 있다고 하더라도 악한 겁니다. 그 공을 치하할 수가 없죠. 르호보암에게 요구됐던 태도는 분명했습니다. 아스다롯 끊어냈어야 됐습니다. 모압신 그모스 추종자들을 몰아내야 했습니다. 아무리 어머니가 믿는 신이라 하더라도 밀곰 쫓아냈어야 됐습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여호와께만 구하는 그 마음을 굳게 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악하다는 이야기예요. 우상의 문화를 거부하지 못했고 단호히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여호와 앞에 악합니다. 제 아무리 유다가 고립되는 그러한 정치구도 속에서 나라를 견고하게 지켜냈다 하더라도 악한 건 악한 겁니다. 성경은 타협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굳건한 마음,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교훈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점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굳건한 마음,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새겨, 새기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마음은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습니다. 조건에 따라 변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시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백십이 편 칠 절 팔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굳건한 마음을 지닌 사람은 흉한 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로 굳게 마음을 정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바울은 바나바와 일 차 선교 여행 중에 루스드라라고 하는 곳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쓰러집니다. 죽습니다. 실제로 죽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돌로 유대인들, 유대인들이 돌로 바울을 치고 완전 죽은 것을 확인한 다음에 바울을 들어매다가 마을 바깥으로 그 시체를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의 제자들이 바울을 둘러싸서 슬퍼하면서 그를 지그시 바라보고 있는데, 놀라운 사실은 바울이 몸을 일으키는 겁니다. 마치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처럼 몸을 겨우 일으키는데, 더 놀라운 사실은 그 다음 구절, 제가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다음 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 그러니까 자기를 돌로 친 유대인들이 아직도 많이 있을 그 땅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라고 권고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돌 맞아 죽은, 그리고 겨우 살아난 그 다음 날 자기를 돌로 친 사람들이 있는 땅으로 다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바로 그 마음이 굳건한 마음입니다. 환난에도 무너지지 않는 마음, 오히려 하나님과 동행하는 마음으로 환난 가운데 뚜벅뚜벅 걸어가는 그 마음이 굳건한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님 여러분, 대림절 둘째 주에 예수님의 강림을 기대하는 우리의 삶은 여전히 변화가 없고 오히려 더 환난이 가득하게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러한 상황에도 마음을 굳게 드시고 끝까지 주님을 굳게 의지하는 그러한 굳건한 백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팔 절 말씀을 읽어드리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